안녕하세요. 아자자 습관잡기 챌린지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환영해요. 저는 윤이고요. 여러분과 함께 챌린지하는 일 인입니다. 어, 여러분, 저는 어, 제가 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마음 굳히기 챌린지 두 번째로 할 예정입니다 했잖아요. 정말 좋은 어, 선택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하루 만에 그 짧은 시간 만에 얼마나 갈팡질팡함을 많은 사람인지 정말 순간순간 느끼는 거예요. 어, 적어도 내가 챌린지를 하겠어 하면 처음에는 막 불타잖아요. 하루에서 삼 일 정도 그 정도 불타는 시간 동안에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그걸, 그게 잘 잡혀가면 분명히 더 연장이 되면서 좋은 습관으로 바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제가, 음, 다른 그 마음 굳히기 챌린지를 하면서 보완으로 같이 가져가면 좋은 챌린지를 어, 발견했습니다. 감사 챌린지를 같이 가져가기로 했어요. 왜냐면 제가 마음이 흔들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흔들림의 그 수치는요, 이런 식이에요. 어, 이거를 온통 덮어버리겠어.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일테면 제가 아직도 유튜브를 하는 거에 대해서 아, 이거를 내, 나라, 나 같은 사람이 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앞날에 대한 이 불안감이랄지 내가 이걸 해도 될까라는 그런 괜한 자격지심에 할까 말까 갈팡질팡의 그 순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요, 감사 챌린지를 거기에 넣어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나처럼 고립된 듯한 느낌, 나처럼 무능력한 듯한 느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 환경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느낌이 드는 사람이 나만 있지 않을 거야. 그 생각을 알게 된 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나 하나만 바뀌어도 그게 엄청 큰 감사인데 뭐 어떤 다른 그 이상을 상상하고 기대하는 거지? 그러니까 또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이 시간들이 저에게 소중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아, 감사를 이 챌린지 같이 함에 있어서 마음 굳히기 챌린지에 감사가 굉장히 좋은 보약과도 같은 그 다음 챌린지로, 세 번째 챌린지로 자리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이 마음 굳히기 챌린지를 조금 더 마음 굳히기를 잘할 수 있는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note taking을 하기로 했었는데요.
어떤 노트를 쓸 때 있어서요, 저는요, 강박적으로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무슨 어떤 거를 써놓을 때 굉장히 막 하나하나까지 다 써놓는 걸 좋아해요. 기도를요, 그냥 기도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기도를 써놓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래 기도를 못해요. <laughs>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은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써놓는 게 가장, 가, 과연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 갑자기 한 가지 생각이 났어요. 오늘 제가, 오늘도 제가 그 걷기를 하면서 생각을 또 했습니다. 걷기를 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여러분. 제가 걷기 챌린지에 대해서, 어, 언젠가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걷기를 하면서 다른 걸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걷기를 하면서 note taking 하기 어렵습니다. 그죠? 걷기를 하면서요, 무언가를 보는 것도 어렵습니다. 걷기를 하면서 생각하는 것과 듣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사실은 아이들 학교를 보내고 기도를 하고 성경 말씀을 읽었었는데요. 그 대신에 걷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걷기를 하면서 기도를 하면 되지 않니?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에 해왔던 그 강박적인 기도의 습관이 있잖아요. 써야 되는데 쓰지 않는 기도는 가치가 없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의 의식이 변하는데 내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시간이 note taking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가치가 변하니? 라는 생각이 오늘 문득 다시 났습니다. 맞아요. 감사 굳히기, 아니, 마음 굳히기를 하는데 제가 꼭 그거를 오늘 몇 시에 이게 있었고 이런 상황이 있어서 이 상황까지 다 적어두면서 그거를 note taking을 한다면 다이어리를 쓰는 그 순간 자체가 굉장히 길어지고 힘든 노동의 시간으로 언젠가 변해버릴 겁니다. 근데요, 그렇지 않고, 아, 그날에 생각나는 마음 굳히기가 그, 그 모먼트가 있었던 거를 짧게 써놓고요. 그리고요, 감사에 대한 그 한 세 가지 정도를 써놓을 예정입니다. 제가 이걸 써놓는 이유는요, 어, 저한테 좋은, 어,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맞아. 예전에 감사 굳히기를 이렇게 했었지. 감사, 아, 마음 굳히기를 했었지. 감사도 이렇게 같이 썼었지. 이건 굉장히 좋은, 어, 저의 어떤 삶을 사는 보물이 될 것 같아요. 제가 글을 이런 걸 써놓는 것도요, 저는 이 순간순간이 너무, 어, 기록해 놓고 싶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걸 과연 진짜 그 긴 것들을 다 볼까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아이들을 위해서 막 엄청난 막 기도를 매일 쓴다고 해서 아이들이 그걸 볼까요? 근데 그게 어찌 보면 장애물이었다라는 그 생각의 전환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그 생각들을 하면서, 그래, 내가 그 메모하는 그런 다이어리 쓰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강박이 심해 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하면서 또 같이 생각이 따라온 게요, 메모하는 습관이 또 들어왔습니다. 저 메모해 놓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메모를요, 아무 때나 막 해놓습니다. 이게요, 메모적인 부분이요, 어, 약간 아까운 쓰레기가 돼가는 느낌이에요. 저희 아이 쓰던 스케치북이에요. 학교에서. 너무 아까워서 제가 이거 그냥 너무 종이도 좋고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데 잘 메모를 해놓는 그 습관을 조금 더 들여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마음 고치기 어, 챌린지와 감사 챌린지 이거를 잠시 note-taking을 하면서 좋은 메모 습관을 같이 들이는 거를 좀 연습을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아니 무슨 세 가지 챌린지를 같이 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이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보완해서 보완의 역할로, 그리고 이 마음 고치기를 조금 더 강하게 잡아줄 수 있는 툴로 감사를 넣고, 그리고 거기에 저의 안 좋은 그런 어, 다이어리적인 습관, 메모를 하는 그 습관들을 조금 같이 가도 동시다발적으로 음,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고 저의 안 좋은 그런 부분들을 또 전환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아서 같이 할 수 있으므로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그런 연계지어서 생각해 보는 것도 도움이 조금 될 것 같아요. 제가 아, 이런 부분도 또 발생이 되는구나 이런 거를 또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저희 유튜브는요, 어, 어떤 취지인지 알고 계시죠? 어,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거 알고 계시죠? 왜 시작을 했는지. 그 고립되는 마음과 그리고 속상한 마음과 그리고 나의 그 무가치한 마음 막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워지는 그 마음 속에서 무언가를 바꿔보자. 그쵸? 여러분, 뭐 어디가 너무 아프거나 너무 상황이 안 좋거나 이런 분들한테까지 저는 제가 이런 챌린지를 같이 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는 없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부끄러워요. 아, 그게 무슨 삶의 고단함이야. 지금 사시, 사시, 뭐, 몸이 다 멀쩡해가지고, 어? 지금 살기 괜찮아 보이는데 뭐 그게 힘들다고 챌린지를 한다고. 그런 의도는 아닙니다. 아시죠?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맞춰서 여러분 하나, 나를 위한 챌린지 아시죠? 그래서 저희가, 저희의 취지는 뭐다? 아자자. 아름답게, 자유롭게, 자신있게 나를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습관을 조금씩 조금씩 우리 챌린지하면서 가면서 그렇게 멋지게 나를 살아가는 그 하루를 또 만들면서 나아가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정말 저는 매일마다 기쁘고요. 그리고 또 어려운 순간에도 또 다시 또 아자자 합니다. <laughs> 여러분 더욱더 좋은 채널로 다음에 찾아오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안녕히 계세요.